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Radar Monday, 어, 월요일이죠. 이십팔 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씨피투 회원님들 오랜만에 어, 컨텐츠 올려드렸습니다. 어, 비트코인 DeFi 관련해서 제가 시월 달부터 어, 또 시월이죠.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우리 CryptoRadar 아, 처음 오신 분들은요, 음, 적어도 이 주에서 사 주 분량의 레이더는 반드시 보고 오셔야 context가 맥락이 읽힙니다. 그래서 꼭 어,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또 시월일, 또 시월 사건 때문에 시월 달부터 비트코인 DeFi가 급격하게 성장하기 시작해가지고요. 거의 시발점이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매우 지금 한 뭐 전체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된 상황입니다. 매우 아장아장 걷는 그 아기와 같은 현재 비트코인 DeFi인데 매우 강력하고 현재 어, 솔라나나 어, 이더리움을, 이, 이더리움에 이어서 전체 티브이엘 삼 위에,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 DeFi 시장입니다. 내가 비트코인을 많이 갖고 있고 이미 많이 갖고 있어. 좋은 건 알겠어. 근데 이 비트코인을 그냥 놀릴 것이냐? 저축을 해야죠. 저축을 하든지 내 비트코인을 빌려서 이자를 받다든지, 아니면 내가 비트코인을 빌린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가지고 다른 코-, 그 다른 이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서 다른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활동이 가능하게끔, 비트코인을 그냥 썩히는 게 아니라 활동이 가능하게끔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것이 바로 비트코인 DeFi고, 이것이 TapRoot 업그레이드 이후로 가속화됐습니다. 그 전에도 여러 가지 wrapping이라든지 이더리움 bridging 기술을 사용해서 가능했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acceleration을 받고 있는 완전 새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어 유튜브 중에서 비트코인 DeFi 이렇게 저희가 전문적으로 다룬 유튜브는 단 한 개밖에 없고요. 실, 제가 장담 드리건데, 그리고 전체 글로벌 전체 전 세계적으로도요, 비트코인 DeFi 이렇게 매우 깊은 그 기술적 배경과 어, 실제 코드, 코드 수준의 어떤 그 딥한 정보들을 토대로 다뤄드리고 있는, 실제로 멤버 뭐 이렇게 회원들 다루고 있는 유튜브도 매우 극소수입니다. 일 퍼센트 미만인 옵션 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씨피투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진짜 장담하건대 진짜 여-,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 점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예, 비트코인 DeFi는 그, 그만큼 신생, 비트코인은 오래됐지만 비트코인 DeFi와 비트코인은 완벽히 틀린 분야이고, 비트코인 DeFi는 세상 신생, 어, 필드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자체가 원래 DeFi를 표방하고 나온 게 이더리움인데, 드디어 비트코인도 이더리움 클래스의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기술이 많이 발전했죠. 그죠? 비트코인 DeFi를 구현하는 것과 이더리움 DeFi를 구현하는 건 아예 차원이 틀립니다. 이더리움은 출생부터 DeFi 아주 편하게 개발자들이 개발할 수 있도록 애초에 붙어서 기능이 붙어서 나온 것이 어, 이더리움이고, 비트코인 워낙 깐깐하기 때문에 실제 현재 DeFi 구현하는 부분도 비트브이엠이라고 하는 아주 걸출한 그 비트코인, 비트코인 연산은 매우 원시, 원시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마치 어셈블리처럼 원시 명령어가 있는데 그걸 스크립트라고 부릅니다. 그것과 일반 어, 어플리케이션들, off-chain 어플리케이션들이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비트브이엠이 개발됨으로써 어, 한, 자, 그리고 작년 이십, 이천이십사 년 어, 일월인가요? 비트브이엠 투가 나오면서부터 새로운 장이 열렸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들, 그런 내용들이 우리 내 투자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어, 그런 부분을 씨피투에서 관점을 빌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적 관점 빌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신박한 애가 하나, 신박한 비트코인 엘투가 하나 나와서요. 아무도 모릅니다. 현재 그 딱히 모르는, 어, 사람들이 모르는, 어, 근데 되게 정말 그 비트코인 DeFi의 어떻게 보면은 산업화의 새벽을 여는 그런 프로젝트가 나와가지고요. 씨피투에서 소개를 드린 것을 올려드렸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작해 볼게요. 그라인트 잘 참여해 주시고 계시고요. <clears throat> 자, 뱅크하고 비트코인 비교할 때 보통 이, 이 턴 이런 이, 이, 그, 이, 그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뭐 이렇게 중개자, 뱅크가 일종의 중개자였고 중간에 프로토콜 회사들이죠. 비자나 마스터카드, 페이파, payment, 실제 payment execution, payment 실행, 실행자, 실행 provider들이 있고, 그 다음에 뱅크라는 하나의 법적인 노드죠. 일종의 법적인 노드입니다. 이거는 payment node고 이거는 executor라고 보-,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다 거치고, 어, 수수료 떼고 수수료 떼고 수수료 떼고 수수료 뗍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서 막히든 여기서 막히든 여기서 막히든, 어, 삼중에 막힐 수 있는, 내가 이제 좀 보내고 싶다는데, 어, 딴지를 여기 이 중에 하나만 걸어도 이제 사실 더 있습니다. 여기 세부 기관들이 하나 더 있고, 어, 공인인증서 여기 우리 한국 코리아 같은 경우, 그래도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애플페이로 시원시원하게 결제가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여러 레이어가 있어도 시원시원해요. 근데 한국은 여기 딱 공인인증서가 있어버리죠. 어, 미쳐버리죠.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토스뱅크라든지 이제 카카오뱅크 때문에 조금 편해졌긴 했는데 예, 좀 이게 없어졌나. 하여튼 이런, 이렇다. 근데 비트코인은 직접 <laughs> 보낸다는 거죠. 당연하죠. 예. 어차피 비트코인 이러려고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payment 그 자체에 오히려 특화돼서 나온 것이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은 거기다가 뭔가 더 저축도 하고 saving도 하고 뭐 금융을 해라 이런 컨셉으로 나온 게 이더리움인데, 사실은 원래 본, 본 전, 비트코인의 전문이 바로 payment입니다. 그래서 뭐 십 분 걸린다 참나. 여기서 아이반 여러분 유로, 유로 이체 해보세요. 이 하루 이틀은 기본, 기본으로 걸리는 게 기본인데, 뭐 비트코인 이상한 십 분 걸리는 거 가지고 글로벌 표준이 원래 한국처럼 이렇게 바로 이체되는 나라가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뭐 bank가 없어질 거고 비트코인이 bank will out of business soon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상적인 얘기입니다. bank는 여전히 남아 있을 겁니다. 저는 가장 찰떡 비유가 뭐냐면, 이 사람들 이제 이, 이 아줌마는 이제 뭐 이 우리가 이제 인터넷 쓸 때 도서관을 갔지 않았냐, 옛날 인터넷 초기 보급되는데 집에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집에서 쓰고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가장 더 찰떡 비유는요, 제가 썼지만 post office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메일을 뭐 편지를 보낼 때 우체국에 가야 됐던 걸 이제 이메일로 보내지만 여전히 어, 우체국으로 남아서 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bank도 분명히 crypto하고 붙어가지고 법적인 장치의 역할을 할 겁니다. 법적인 규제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역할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bank들이 멍청하지 않기 때문에 벌써부터 움직이고 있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예전, <clears throat> 예전만큼의 절대적인 권력은 조금 더 놓치게 될 것 같습니다. 교황청이 여전히 살아있지만 정치 권력은 없는 것처럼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교황님이 돌아가셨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토큰 이공사구, 어, 지상 최대의 에, crypto 쇼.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제 저도 국, 또 Web Summit, 리스본 포르투갈 Web Summit도 다녀왔고 뭐 굵직한 블록체인 <clears throat> 컨퍼런스들 많이 다녀봤는데요. Web Summit도 이제 어, 공통 주제긴 하지만 블록체인 좀 그 내용이 좋거든요. 그래서 웹 다녀와 봤는데 결국 이, 이 모든 것은 이미 주, 이미 이런 이 컨퍼런스가 열리잖아요. 컨퍼런스가 열리기 전에 다 결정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투자, 그러니까 주 메인은 다 결정돼 있고, 뭐 여기 와서 투자를 갑자기 누구 investor를 만나서 투자를 유치하고 막 이 connection 맺는 건 좋은데 여전히 그건 좋습니다. 그 밸런스는 유지해야 되는데 사실은 당장 build에서 작은 것을 build하고 하여튼 돈을 만드는 이런 활동이 중요합니다. 개발, 개발한 서비스 개발 중에서 실제로 바쁜 어, 실제 서비스 개발은 바쁜 그 조직들은 바쁘긴 해요. 근데 거기 대표 얼굴마담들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고, 이게 다 네트워킹 하는 거고, 루프탑 같이 이렇게 있네요. 어, 재밌겠네요. 재미있겠는데, 어, 게스트 뭐 토큰 두바이로 뭐 재밌긴 재미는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이 컴, 모든 컨퍼런스는요, 그 컨퍼런스 주최 측이 돈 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최 측가 돈 벌고, 그 다음에 여기 투자받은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브이씨들 통해서 투자받은 회사들의 축제, 그러니까 다 투자 모든 일을 마치고 난 후에 자기들끼리 샴페인 하면서 파티를 벌이는 것이 바로 컨퍼런스입니다. 그래서 이미 다 정해져 있는 이 얘네 결국 일 번으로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혜택을 누리는 것이 바로 이미 결정된 투자나 이런 것들이 결정돼. 그리고 삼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일반, 일반 참가자들은 그냥 여기 얘네들이 버-, 벌이는 잔치에, 남의 잔치 가서 어, 톡, 뭐, 티켓값이 싼 것도 아닌데, 두바이 호텔비가 싼 것도 아닌데, 가서 돈 다 쓰, 여기다 다 쓰고 오는 겁니다. 얘네, 얘네 축하 파티, 남의 축하 파티 가가지고요, 축하해주고 오는 겁니다. 돈 엄청 쓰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요. 어, 이번에 뭐 사실 좀 바쁘기도, 개인적으로 바쁘기도 하고, 토큰 두바이 오늘 좀, 음, 가면 좀 여러 사람들 만나고 좋, 좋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여러분, 어, 이 프로젝트가 이미 그 build가 제대로 된 게 서 있어야, 자기 있게 서 있어야, 어, 이게 이미 잘, 잘 굴러가 있는 서비스를 갖고 있어야만이 조금, 어, 그 빛을 볼 수 있는 컨퍼런스거든요. 그래서 미스터 Berlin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이 판에 실제, 어, 금융권에서 일을 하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여기 가봤자 내가 시간 낭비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오늘 접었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바쁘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용히 build up을 하는 걸로 미스터 Berlin 하겠습니다. 자, 그 와중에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어 당장 도, 뭐 다른 거 복잡한 거 뉴스 보지 마라. 어, build를 할 뿐이다 우리는. 어, 너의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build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거 gem 파일이야. 제가 이제 뭘, 내가 사람들이 모를 줄 알았지. 이거 gem 파일에서 Ruby on Rails 프로젝트의 설정 파일이에요. 설정. 어, 코딩 파일이 아니라 설정 파일을 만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laughs> 대부분 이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쓰는데, 예, 어떤 분이 이제 몰라서 Grok한테 이제 물어봤나요? 예, Just for fun. 그냥, 그냥 재미일 뿐이잖아. 어. Grok아 이게 진짜 뭐 하는 건지 코드 리뷰를 해달라. Grok은 알 수 없던 I can't quite read죠. 어, 당연히 Grok이 읽을 수 없지. 사람 눈이 더 정확하니까 제가 댓글 썼습니다. 이게 gem 파일이고 이건 Ruby on Rails 파일의 에, configuration 파일이다. <clears throat> 뭐 세팅하고 계신가 보죠. <laughs> 예, 근데 요새 루비로 하는 사람 없는데 이것도 약간 냄새가 나긴 한데 알오알 하는 사람 없습니다 요새. 아, 루비 많이 합니까? 루비를 누가 해요 요새? 어, 파이썬, 파이썬 아니면 TypeScript 티에스 하지. 좀 코딩 kids들은. 어, 요새, 어, 요새 이 Z세대 코, vibe coding 좀 하신 분들은 다 하신다는 분들은요, 대부분 TypeScript나 파이썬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Rust나 이런 게 씨, C 플러스 플러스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Rust 이후로 올라오면, Rust나 Go 정도 하- 이제 그걸로 뭔가 코딩을 한다면 약간 serious하게 이제 뭔가 만들려고 하는 거고, 어, vibe coding 재미로 하는 거는 뭐 파이썬, TypeScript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저 같은 경우 자, 가장 싫어하는 언어들 중에 하나죠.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게 실제 행동하고 build를 하고 자기가 개발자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에이아이한테 물어봐서 한다든지 어, 아니면 자기가 뭔가 디지털 세상에서 build를 하고 싶으면 실제 build를 하셔야 돼요. build를 하시거나 뭐라도 어, 에이아이 tool을 수많은 에이아이 tool을 이용해서 어, <clears throat> 자기 거를 갖고 있어야 돼. 자기 product를 가져야만 시대입니다, 여러분. 어, 직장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남의 product를 이, 이- 위해서 일해주는 그런 형태라기보다는 지금은 워낙 옛날에는 그게 불가능했어. 무조건 회사 들어가야 할 수 있어. 특히 backend 아까 Ruby on 루비 개발자들처럼 백엔드들은요, 회사 들어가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 지금은 백엔드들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어, 예, 뭐, 예. 그래서 자기 프로덕트, 자기 프로덕트, 아무리 자기가 코, 아무리 이쪽과 관련이, 아이티 쪽 관련이 전혀 영 퍼센트 있다고 해도 에이아이로 다 하면 됩니다. 요새는, 요새는 아무, 분명히. 그래서 그런 대박 케이스도 많이 뭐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사람들을 관찰하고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파악을 해서 프로덕트를 만드세요. 자기 프로덕트를 뭐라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개발 안 해도 되고, 뭐 김치를 팔아도 되고, 김밥을 팔아도 되니까, 뭘 해도 되니까 자기의 프로덕트를 가져야 되는 시대, 시대입니다. 뭐 이더리움, 제가 이제 요새 crypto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이런, 이런 조언들도 어, 영, 양념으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Welcome to the club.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블랙베리, 그 역사 속으로 사라져간 어, 플랫폼들과 어, 궤를 같이 할 것이다. 어, 그게 시그널이죠. <laughs> 제가 시그널을 잘, 어, The Signal. 시그널이죠. 어, 이더리움 조롱 수치 올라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아까하고 연결된 얘기인데, 실제로 이분, 이분 보니까, 이분 개발자 출신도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뭐, 사십사 케이, 예, 사만 사천 달러니까 거의 뭐, 한, 한 팔천만 원 돈, 칠천만 원 돈 됩니까? 한 달에. 어, 한 달에 칠천만 원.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천만 원 수익, 이천만 원 수익, 그래가지고 뭐 그 비결, 어, 우스운 수준이죠. 그냥 이런 분들은 한 그냥 한 달 칠천만 원 앱으로 벌고 있다는 겁니다. 이분이 아마 개발 출신도 아닐걸. 하여튼 여러분들만의 프로덕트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 이게 돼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스피릿이 있, 이런 있어야 코인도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하지. 그 코인만 몰빵해가지고 걔가, 걔가, 걔의 운명에 맡기지 마시고 내가 돈을 벌고 내 직업이 있어요. 내가 돈을 벌어야 코인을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수 있어요. 떨어져도 뭐, 뭐 돈이 들어오니까 상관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또 투자도 하고, 그죠? 그래서 아 이분이 그래서 제가 왜 갖고 왔냐면 이분이 이제 이런 좋은 말 썼다고 bet, bet on yourself라고 하죠. 어, 어, 너 자신에 투자하라 이거야. 어, 사실 이게 일 번입니다. 사실. 예, 일, 근데 모든 거, 이, 이런 부분이 다 갖춰지는 사람들이 또 코인도 투자해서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다림, 기다리는 게 그냥 기다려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있어야, 여러분들의 인컴이 있어야 기다려지는 거야. 그냥 어떤 유튜브는 그냥 기다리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힘듭니다. 불가능에 가까워요. 기다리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터질 때까지. 언젠가 분명히 터지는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을 버티려면 벌어야 돼. 그래서 그 버는 것을 절대 소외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일 번은 너한테 투자하는 거고 이 번인 비트코인이나 crypto 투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은 말씀 드리고요. 뭐야, 또 노티, 뭐, 노티비가 왔나 봅니다.
크지? 나이, like를 당연히 눌러야지. 잼파일이 맞는데. 네. 보자마자 잼파일. 자, 그 다음에 어, 비트코인 노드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노드 수가 늘어날수록. 어, 이렇게, 그죠? 노드가 이십팔 개밖에 안 되는데 벌써 삼백칠십일이 링크죠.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 예고 드렸다시피 총, 토, 토탈 몇 개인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결과고요. 전체 이만 이천육 개의 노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기존 아이피로 아이피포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나요? 아, 아. 컨트리로 보면 독일이 이 위고요. 여기 이제 한국은 없습니다. 사우스 코리아는 불행하게도 비트코인 노드 강국이 아닙니다. 그래서 코인 업비트를 통해서 코인을 사는 건 선진국인지 그 강국인지 모르겠으나 아, 아예 순위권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나름대로 crypto 유럽에서 crypto 방구 좀 낀다는 스위, 스위스도 이백삼십일 개네요. 음, 그러니까 다들 코인은 엄청 crypto를 한다고 하면서 어, 자, 싱가포르도 여기 있나요? 없습니다. 아시아 나라들 없고, 그다음 두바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기본적으로 미국과 독일이 하고 있고 프랑스도 상당히 의외네요. 어떻게 보면은 독일 분들, 제가 독일 사람들을 만나보면 여기도 독일 정부의 압박이 되게 심합니다. 근데 이 민들이요, 얘네들은 진짜 행동을 해. 조금 다른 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우스 코리아나 독일이나 정부가 압박, 강, 강력한 정부의 힘으로 압박을 하는 건 있습니다. 근데 독일 사람들은 진짜 좀 이렇게 덕들이 좀 있긴 있어요. 아, 원래 제조 국가에, 제조 국가답게 덕들이 있어가지고 독일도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노드, 사실은 별로 그렇게 이유나 European Union이라 이 Germany라는 곳이 그렇게 crypto를 그렇게 friendly한 곳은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방해는 안 해. 그렇게 대놓고 방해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반대가 엄청 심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실제 행동으로 옮기거든요. 수류탄, 그 정치인 마음에 안 드는 수류탄 가, 수류탄 투척합니다. 얘네들은, 유럽 애들은. 독일은 조금 얌전한 편인데 다른 유럽 애들은 수류탄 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수류탄 깔 일 많긴 하잖아. 근데 우리 국민 너무 착해가지고 그 뭐죠, 에스케이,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사건 봤습니다. 제가 와, 나도 불안하던데. 나 그 한국 유심 갖고 있긴 한데 왜 톡신도 몰라서 아, 내 것도 털린 거 아니지. 전 에스케이티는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케이티도 다 그지 이미 털렸는데 얘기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laughs> 그러면 너무 이거는 진짜 심각하거든요. 여러분들 몰래 대출 받을 수 있어. 누가. 끔찍하지 않아요? 어. 그러면 진짜 큰일 나 여기서는. 어. 뒤집니다. 씨이오 잡혀갑니다. 어디 몰래. 예, 암살당해요. 자, 근데 너 싸우고 너무 착한데 코리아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재팬보다는 낫, 낫나요? 와, 코리아 그래도 대단하다. 몇 위인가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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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잠깐만요. 또 우리 국가부심 중요하니까 한국 분들. 자, 코리아 그래도 십오 위 하네. 예, 방구는 끼네요. 어, 코리아 최악은 면했습니다. 예, 그래도 스페인보다는 못 왔네요. 여러분들이 뭐 유럽 보면 아날로그다, 뭐 인터넷 느리다 하는데 봐, 봐보세요. 대부분의 유럽이 여러분 다 비트코인 노드 많아. <laughs> 왜냐하면 근데 사실 비트코인 노드 운영이 그렇게 돈이 되는 사업은 아니거든요. 예, 노드 채굴은, 채굴은 당장 돈을 벌지만 노드 운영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이거는 자발성이 있어야 돼요. 어, 대부분은 당연히 토르 네트워크로 해가지고 추적당하면, 추적도 당하기 싫기 때문에 대부분은 추적당하지 못하게 이제 막 방어벽을 해서 이제 아예 위치도 알 수 없게 해버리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미국, 그 다음에 독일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대부분 핀란드, 스위tzer랜드, 어, 유나, 유케이, 네덜란드, 네덜란드 좀, 좀 셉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느리다고 그 뭐, 어, 한 이, 유럽에서 사실 비트코인 노드뿐만이면 말도 안 하겠어. 우리 그라디언트 네트워크 아십니까? 요거 노드도 유럽이 제일 셉니다. 예. 뭐 그런 거 보면 참 우리도 아직 갈 길이 많이, 잘난 체 하는 거 대비 갈 길이 많이 넘었, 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이렇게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일본은 이겼다. <laughs> 자, 싱가포르도 조금 그래도 아시아 나라 중에는 제일 하고 있고, 어쨌든 아시아 나라들 아직 멀었습니다. 아, 양덕들 따라가려면요. 덕, 약간 덕 같은 사람들이 많아야 노드도 굴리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 컴퓨터를 기꺼이 에너지를 쓰면서 자기 돈을 쓰면서, 예, 그런 사람 없죠. 돈 있으면 내가 쓰죠. 그죠? 이런 자발성에 의해서 겨우 지탱되고 있는 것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도네이션 이렇게, 내, 이렇게 해놓잖아. Donate 진짜 옵니다. 얘네들은. 그런 문화가 좀 있기 때문에 아마 문화적인 것도 좀 작용하는 것 같고요. 뭐 여건들. 근데 우리 인터넷 강국이라고 얘기하면서 사실은 근데 우리 backbone이, backbone 전 세계 세계망을 보면 사우스 코리아 인터넷 되게 느리긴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만 개가 이게 접근 가능한 노드만 카운트한 겁니다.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인터넷 그 컨디션 때문에 제외가 된 것들은 다 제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국제망이 좀 느리긴 합니다. 일본은 조금 괜찮은데 그래도 일본도 느리긴 한데 이제 사우스 코리아는 진짜 어, 그 브이피엔 호스트도 없습니다. 브이피엔 호스트도 없어서. 어. 그래서 인터넷, 한국 인터넷, 글로벌 인터넷 내부 네트워크, 이 내부 하는 건 빠르지. 근데 글로벌 인터넷 많이 개선해야 돼요. 그것이 팩트입니다. 아시겠죠? 네트워크를 치면 자, 당연히 이제 이 집계가 안 돼, 위치 집계 안 돼, 토르 네트워크를 쓰는 거고요. 뭐 토르 네트워크 무슨 범죄단만 쓰는 게 아닙니다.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게임바가 이제 어, 독일 법인 그 심볼인데, 야, 대단하다. 어, 독일이 진짜, 독일 네트워크가 이 위란 말이야. 네트워크로 보면 독일이 이 위입니다. 미국을 제치고요.
대단한데? 음, 오케이. 상당히 그 하여튼 제가 뭐 좋은 데 살고 있네요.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봅니다. 그래서 링크 수는요, 이만 개가 되면 제가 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이억 사천만 개의 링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선이 이억 개를 한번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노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억 개를 이게 아주 <laughs> 엄청난 수의, 어, 그러니까 이억 개를 다 이제 delink를 시켜야 됩니다. 예, 비트코인을 다 해체를 시키려면 이게 불가능한 거죠. 자, 이렇게 어제 재미로 어제 그 노드수 말씀드렸습니다. 자, 비-, global money supply 뭐 볼 필요도 없죠. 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어, 어, 달러, 달러 supply 올라가고 있다. 글로벌 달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섞은 것 같아요. 그죠? 뭐 global money supply 유에스디, 아, 달러 맞습니다. 쫙쫙쫙 올라오고 있다. 그다음에 whale 같은 경우 바이낸스 whale 그, 그 의외로 도, exchange flow인데요. 이게 그 retail, retail들 유입량이랑 whale 입-, 유입량이랑 이제 exchange에 이, 여러분 exchange에 들어온다는 것은요, 결국 sell pressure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만약 exchange 들어와야 팔 거 아니야. 왜냐면 비티씨니까. 비티씨가 exchange에 뭐하러 들어오겠습니까? 매도하러 들어오죠. 예, 그런 부분인데, 예, 이 retail들이 상당히 그래도 이제 많이 죽긴 했습니다. 어, retail들이 드-, 이렇게, 이렇게 많은, 많은 이제 그, 어, 순간 그 whale들의 사실은 절대 양 자체가 적고요. whale들 한번 holding하기 시작하면은 whale들은 이제 무조건 holding이기 때문에 이, exchange 안 내놔요. 그렇기 때문에 그 whale들의 그 이렇게 보면 이제 whale들이 작은 것 같지만 whale들의 이제 실제 실제 holding balance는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exchange 공급량이 마르는 겁니다. 어, 안 나가니까, 안 들어오니까 exchange를 안 들어와. 어, 자기 돈을 왜 exchange에 넣습니까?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좀 특이점은 이번에, 이번에 그 고점 이후에, 어, retail들도 그렇고 whale들도 그렇고, 특히 retail들도 어, sell pressure 많이, 그러니까 retail도 딱히 팔 생각이 없었나 보죠. 어, 그런 retail들의 매도 심리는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이때 많이 매도를 했고, 어, 예, 좀 눌림장에서도 어, 매도 심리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입니다. 아마 이것이 아마 이런저런 단, 다른 이제 analytic 사이트에서 어, sell pressure의 감소로 이어졌다. 그래서 조금 매치되는 부분이 있죠. 약간 이게 별로 높잖아. 어, 그죠? 높은, 높을 때 이제 sell pressure가 높았고, 이 green이 low, low, 어, sell pressure, 이거 마이너긴 합니다. 약간 틀린데. 예, 다시 말했더니 제가 잘못 봤네. 이거 그냥 sell pressure는 알았는데 minor sell pressure니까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도 여기에 겹쳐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하여튼 minor sell pressure 봤을 때 다시 green 구간으로 넘어가서 이번에 눌림장 이후로, 근데 눌림장일 때도 그 sell pressure high가 아니었습니다. 그, 그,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매도, 매도 안 때렸어요. 제가 계속 레이더에서 한 달 내내 비슷한 맥락으로 계속 말씀드렸을 겁니다. 다른 차트로.
근데 그 이후에 이번, 이번 반등은 상당히 그 그냥 이렇게 페이크 반등이라고 보기 어려운 지표를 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들은 쉽게, 마이너들의 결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마이너들은 그렇게 막, 막, 막 하루마다 일주일마다 바꾸지 않습니다. 마이너 결, 그런, 그런 것이 이제 이런 그 꽉 채워지고 있죠. 이렇게 만약에 이 근데 이거 단기 차트긴 해요. 좀 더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이기 때문에 한 겨우 삼 년치 어, 차트니까 좀 단기 차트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렇게 일관적으로 보인다. 이거 계속 빨강색과 녹색이 섞이지 않는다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이번에 생겼기 때문에 이번 강력한 그 반등장에 생겼어요. miner sell pressure의 감소가 생겼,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페이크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건 이제 장기 차트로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 십 년치부터 십 년이면 너무 장기 차트인데 이건 필요 없고요. 여기부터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잘라, 잘라서 보면은, 어, 계속 이렇게 왔지만, 자, 이번에 이 어쨌든 간에 이거를 줌 아웃 한 거죠. 줌을 아웃, 그러니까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어쨌든 여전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생겼어. 어, 꽤 제가 시그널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이너 채굴자 입장에서 매도 압력이 감소한 low, low miner sell pressure 구간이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주경 대표님이 피엔엘 차트로 시즌 끝났다고 했는데 아마 그게 틀릴 가능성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시겠죠? 좋은 것 좀 시그널 드리고요. 해시 레이트는 뭐 볼 것도 없죠. 어, 해시 레이트 뭐 그냥 별 의미가 없는데 여기서 이제 뭘 지적했습니까? 어, 그죠? 해시 레이트 어쨌든 간에 감소하면 안 좋은 거예요. 무조건 감소하면 안 좋은 거고 이 구간보도 올라가다 약간 좀 출렁했네요. 음, 이게 뭘 말하고 싶은 거였을까요? 어, 반등을 했, 가격 반등을 했는데 해시 레이트는 약간 출렁했습니다. 이때. 근데 이때하고 가, 같은, 오히려 이때하고 비슷하지 않나? 뭐, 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요때 이, 사월 십사일을 보면은 뭘 말하고 싶은 거야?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제가 왜 갖고 왔는지 갑자기, 예, 로스트 잃어버렸는데 해, 셀프, 어, 해시 레이트가 원래 이, 이, 뭐 그냥 평범한 해시 레이트인데 hash rate는 전혀 평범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전혀 지금 뭐 아무런 해시 레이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와중에 이제 사실은 크게 보면요, 여러분, 지금 이번에 눌림장이 뭐냐면 요거였어. 이번 눌림장 요거 있다고 허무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되게 비트코인 떨어지나 시즌이 끝나네 만에 진짜 시끄러웠잖아. 나 이번에 진짜 시끄러웠거든. 아니, 우리 유튜브는 댓글 많이 안 달지만 다른 유튜브 보면 너무 시끄럽더라고. 신이 끝나요? 안 끝나요? 막 난리를 한 게 지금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난리를 친 게 이 구간이야. 그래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 이건 이게 얘가 말하고 싶은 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제 비트코인 어드레스, 어, 뭐 이런 게 늘었다는, 참여율이 늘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안 내려오고 있어. 안 내려오고 있어. 어. 그냥 가격만 살짝 조정이 됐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난리를 쳤잖아요. 언제입니까? 이때가 한 백 케이 시점에서 한 칠십사 케이까지 내려온 시점이었죠. 요, 요게 좀 그건데요. 난리를 했잖아. 어. 어, 크게 보세요, 여러분. 어. 뭐 의미 있는 하락이었습니까, 이게? 아시겠죠? 어. 뭐 신이 끝나는 울고 불고 난리였잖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걱정은 아무런, 어, 영향 없이 비트코인의 강물은 도도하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썸네일로, 오늘 썸네일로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죠? 어, 해서 해가지고 오늘 크립토레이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